어느 날 아침, 여든이 넘은 한 할머니가 오래된 라디오를 들으며 바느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오늘도 뭔가를 만들고 있어. 이 손이 아직도 쓸모가 있다는 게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그 옆에서 손녀가 묻습니다. 할머니는 하루 종일 외로우실 텐데 심심하지도 않으세요? 그때 할머니가 웃으며 말하셨다고 해요. 내 손이 바쁘면 마음이 덜 허전하단다. 그 말을 들은 손녀는 한참을 가만히 있었답니다. 어쩐지 그날따라 할머니가 더 멋져 보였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그런 경험 없으셨나요? 나이 들면서 어느 순간부터는 손보다 마음이 먼저 멈추는 느낌, 무기력함이 서서히 밀려들고 의욕은 점점 사라지고 누군가를 만나도 마음이 그저 무덤덤해지는 그 감정. 그럴 때 필요한 건 거창한 일이 아니라 내 삶에 나만의 색을 칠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작은 취미입니다. 사람은 목적을 잃을 때 병들고 쓸모없다고 느낄 때 늙는다고 하죠. 그렇다면 반대로 쓸모있는 느낌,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느낌, 그리고 내 삶이 재미있다는 느낌을 되찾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다시 젊어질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는 흔히 취미라고 하면 젊은 사람들의 전유물처럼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은 나이가 들수록 더 필요한 것이 바로 이 취미입니다. 그것이 돈이 되지 않아도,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매일의 무료함을 이기고 자존감을 살리며 사람과 연결되는 다리가 되어줍니다. 오늘 이 방송에서는 바로 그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일은 이후 인생이 단조롭고 허전하다는 분들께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어줄 단 한 번도 시도하지 않았던, 그러나 이제라도 꼭 시작해야 할 다섯 가지 취미를 소개드릴 겁니다. 이야기를 들으며 마음 한 구석이 툭하고 울컥할지도 모릅니다. 그만큼 이 이야기는 지금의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니까요. 사실 오늘의 방송은 한 어르신의 짧은 편지에서 시작됐습니다. 나는 이제 일할 곳도 없고 찾아오는 사람도 없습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붓을 들고 꽃을 그립니다. 그 꽃이 내 하루를 살게 합니다. 이 짧은 고백을 읽으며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삶이 허전하다는 건 시간이 많아서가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게 하나도 남지 않았다는 말이라는 걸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다섯 가지 취미는 그저 시간을 보내는 방법이 아니라 다시 살아가는 방식, 그리고 다시 사랑할 수 있는 힘이기도 합니다. 가만히 귀 기울여 주세요. 혹시 그중 하나가 당신의 인생을 다시 설레게 할지 모르니까요. 첫 번째로 소개드릴 취미는 바로 그림 그리기입니다. 혹시 어릴 적 공책 귀퉁이에 끄적이던 그림 하나 기억나시나요? 막상 그림을 배우자니 재능이 없다고 망설여지고 괜히 어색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요즘은 유화나 수채화처럼 전문적인 회화 말고도 색연필 드로잉, 어반 스케치, 컬러링북 등 진입장벽이 낮은 방법들이 많아졌습니다. 중요한 건 잘 그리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그 속에 녹여내는 감정 표현이란 점입니다. 서울 양천구에 사는 한 여든셋 어르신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분은 치매 초기 진단을 받고 매일 우울한 감정 속에 살아가고 있었는데요. 보건소에서 진행하는 미술치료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면서 인생의 새로운 빛을 만나게 됩니다. 손이 떨리고 붓을 들기가 버거워 처음엔 단순한 선만 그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종이에 핀 노란 해바라기를 보며 이 어르신이 이런 말을 하셨답니다. 이 꽃은 나 같아요. 다 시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다시 필 수 있네요. 이후로 이분은 매일 아침 일어나 가장 먼저 붓을 들고 그림을 그리며 하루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림이 뇌에 미치는 긍정적 효과는 과학적으로도 입증돼 있습니다. 단순한 반복 동작이나 색을 칠하는 행위 자체가 우리 뇌의 전두엽과 해마를 자극해 우울감과 불안을 낮춰준다고 하죠. 게다가 색을 고르고 형태를 구성하는 과정은 결정력을 길러주고 자신에 대한 믿음을 되살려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결과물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잘 그리고 못 그리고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오늘도 나는 내 손으로 무언가를 만들어냈다는 그 뿌듯한 감정입니다. 그림을 통해 오랫동안 침묵하던 내 감정이 조금씩 말문을 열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꾹꾹 눌러 담아둔 말 못할 외로움과 슬픔이 한 장의 그림 속에서 흘러나오기도 합니다. 혹시 지금 마음속이 답답하다면 조용히 종이 한 장 꺼내보세요. 물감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색연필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림은 마음이 하는 말이니까요. 중국 철학자 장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도는 그려진 그림 속에 있지 않고 그리는 이의 마음 속에 있다. 이 문장을 지금 이 순간 조용히 되새겨보며 내 마음에도 하나의 선을 그어봅니다. 그 선 위에 다시 피어날 당신의 삶이 이 방송을 듣는 동안 조금씩 색을 찾아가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소개드릴 취미는 악기 배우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악기라고 하면 젊은 시절에나 하던 일, 손이 굳고 귀가 둔해진 지금은 어렵다고 여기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바로 그 시점에서 악기를 만지는 것이 삶에 깊은 울림을 줍니다. 강원도 원주에 사는 일흔아홉의 김영자 어르신은 남편을 보내고 삶의 의욕을 잃고 지내던 어느 날 마을회관에서 우연히 우쿨렐레 수업에 참여하게 됩니다. 작고 귀여운 이 악기는 기타보다 가볍고 코드도 간단해서 손이 약한 어르신들도 쉽게 배울 수 있죠. 처음엔 현을 누르는 것도 버겁고 소리가 잘 나지 않아 웃음만 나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도레미 하는 소리가 제대로 나자 그날 하루 종일 김영자 어르신은 그 소리만 되뇌었다고 합니다. 그 소리가 너무 예뻐서 내가 살아있다는 게 기뻐졌어요. 이후로 그분은 혼자 집에서도 연습을 하고 같은 반 어르신들과 함께 소규모 발표회도 가지게 됩니다. 악기는 단순히 소리를 내는 도구가 아닙니다. 잊고 있던 감정을 깨우고 삶의 박자를 불어넣는 친구입니다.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악기를 배울 때 두뇌의 양쪽을 모두 쓰게 되고 집중력과 청각 인지가 크게 향상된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리듬을 따라가는 훈련은 몸의 반응성을 유지하게 도와주고 감정 조절에도 큰 도움을 준다고 하죠. 더 중요한 건 그 과정을 통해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악기 수업에 가면 서로 틀리며 웃기도 하고 같이 연주하며 자연스럽게 마음을 터놓게 됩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지만 함께하면 더 즐거운 것이 바로 이 음악입니다. 우리는 종종 혼자라는 사실에 마음을 다 닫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소리 하나, 박자 하나를 함께 나누는 순간 그 벽은 서서히 허물어지고 또 하나의 새로운 관계가 시작됩니다. 음악은 마음의 먼지를 씻어주는 보이지 않는 빗방울이다. 이 말은 요한 세바스찬 바흐의 이야기입니다. 음악은 귀가 아닌 가슴으로 듣는 것이라는 말. 그리고 이 가슴이 다시 꿈틀거릴 수 있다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걸 몸으로 느끼게 됩니다. 혹시 지금 지나간 삶이 아쉽거나 텅 빈 시간들이 허무하게 느껴지신다면 한 번쯤 악기 하나를 잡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속에서 오래 묵은 침묵이 깨어지고 당신 안의 음악이 다시 연주되기 시작할지도 모르니까요. 세 번째로 소개드릴 취미는 텃밭 가꾸기입니다. 아침 햇살을 받으며 흙을 만지는 일은 단순한 노동이 아니라 삶을 다시 품는 행위입니다. 서울 근교에 사는 일흔일곱의 박순애 어르신은 남편을 떠나보낸 후 기운이 없어 한동안 불 꺼진 집 안에서만 지내셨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봄날 동네에서 소규모 분양하는 주말 농장을 알게 되면서 작은 텃밭 한 칸을 맡아 처음으로 씨앗을 심기 시작했습니다. 당근을 심고 상추를 심고 열무를 심었습니다. 흙이 손톱 밑으로 파고들고 허리가 아팠지만 씨앗이 나보다 먼저 인사하듯 쑥 올라오더라고요. 그걸 보는 순간 나는 아직 누군가를 키울 수 있는 사람이구나. 그렇게 느껴졌어요. 박 어르신은 그렇게 매일 아침 여섯 시면 밭으로 나가 작은 생명들과 인사를 나눴고 그 과정이 어느새 스스로를 돌보는 시간이 되었답니다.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식물을 기르는 행위는 가장 오래된 형태의 돌봄 본능이며 그 본능이 살아있다는 건 아직 내 안에 누군가를 아끼고 사랑할 힘이 남아있다는 뜻이라고요. 흙의 온기, 바람의 방향, 새싹이 자라는 시간, 이 모든 것들이 나를 지금 이 순간으로 되돌려 놓습니다. 불안은 미래에 있고 후회는 과거에 있지만 정원은 언제나 현재만을 요구하니까요. 정신과 의사였던 에리히 프롬은 말했습니다. 사랑은 능동적인 활동이며 관심과 책임, 존경과 지식으로 구성된다. 식물을 돌보는 일은 이 네 가지 모두를 담고 있다. 그렇습니다. 이 작은 텃밭은 단순한 공간이 아닙니다. 내가 오늘 무엇을 돌보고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몸으로 배우는 학교입니다. 게다가 직접 키운 채소로 음식을 만들고 이웃과 나누다 보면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대화가 피어나고 관계가 맺어집니다. 손수 기른 상추를 동네 아줌마에게 건넬 때 그 손끝에서 따뜻함이 전해집니다. 우리 삶은 대단한 사건이 아니라 이런 작고 따뜻한 일상에서 비로소 진짜로 살아납니다. 혹시 요즘 시간이 멈춘 것처럼 느껴지신다면 작은 씨앗 하나 심어보세요. 그 씨앗은 당신 안에 잠들어 있던 생명력을 조용히 다시 깨워줄지도 모릅니다. 네 번째로 소개드릴 취미는 글쓰기입니다. 한 장의 종이 위에 내 마음을 솔직히 풀어놓는 일. 이보다 더 값진 치유는 없습니다. 경기도 용인에 사는 일흔여섯의 이문자 어르신은 자식들 모두 출가하고 하루하루 반복되는 삶 속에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나는 어디로 가고 있지? 누구한테 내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그러던 어느 날 구청 문화센터에서 인생 글쓰기 강좌를 듣게 됩니다. 처음에는 글이 너무 어려워. 자꾸 지우고 다시 쓰고 한 줄을 쓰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렸지만 점점 그 속에 빠져들면서 잊고 지냈던 어린 시절 이야기, 젊은 날의 설렘, 남편과의 다툼, 자식에게 하지 못한 말들까지 조심스럽게 적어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적은 글을 같은 반 친구들과 함께 나누고 함께 울고 웃으며 자신의 삶을 조금씩 돌아보게 되었답니다. 글은 거울 같았어요. 내가 나한테 그동안 너무 무심했구나.
깨달았죠. 전문가들은 글쓰기가 노년의 우울감과 자아상실을 극복하는 탁월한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생각을 정리하고 감정을 정돈하며 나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하죠. 그리고 그 글은 그 자체로 하나의 유산이 됩니다. 자식에게, 가족에게, 그리고 미래의 나에게 보내는 조용한 편지가 되는 겁니다. 지금껏 말하지 못한 내 안의 이야기들, 남들이 모르는 내 감정과 기억들, 그 모든 것을 한 줄 한 줄 조용히 꺼내어 써보세요. 틀릴까봐, 글이 서툴까봐 걱정하지 마세요. 문장은 틀릴 수 있어도 진심은 절대 틀리지 않으니까요. 철학자 장폴 사르트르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글을 쓴다는 건 자기 삶에 책임을 지겠다는 가장 진지한 고백이다. 어쩌면 우리는 너무 오래 우리 삶을 타인의 기대에 맞춰 살아온 건 아닐까요? 이제는 내가 나에게 솔직해져야 할 시간입니다. 지금 이 순간 작은 수첩 하나 꺼내어 오늘의 기분 한 줄부터 적어보세요. 그 글은 당신 안의 빛을 조금씩 비춰줄 것입니다. 그 누구보다 당신 스스로를 이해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당신 자신이라는 걸 다시 느끼게 될 겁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드릴 취미는 봉사활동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이제 누구에게도 필요 없는 사람인가? 이른이 넘어서면 몸도 예전 같지 않고 도움받는 입장에 익숙해지다 보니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믿음조차 잊고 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누군가의 손을 잡아주는 일은 다시 살아있다는 증거가 됩니다. 부산에 사는 일흔여덟 배 김두한 어르신은 퇴직 후 무기력함에 시달리며 아무것도 하지 않고 소파에 누워만 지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자원봉사센터에서 독거노인 말법 봉사라는 작은 안내문을 보게 되죠. 사실 처음에는 말이 통할까? 상대가 싫어하진 않을까? 걱정도 많았지만 첫 방문 날 외롭게 지내던 한 어르신이 김두한 어르신의 손을 꼭 잡고 이렇게 말했답니다. 그냥 누가 나한테 와줬다는 게 고맙네요. 그 말을 듣고 난 후 김 어르신은 단 한 주도 빠짐없이 그곳을 찾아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나는 가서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앉아서 같이 밥 먹고 차 마시고 옛날 이야기 듣고 와요. 근데 그 시간이 내 인생에서 가장 따뜻해졌어요. 이처럼 봉사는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손을 잡아주는 것, 눈을 마주치는 것, 잠시 앉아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 그 자체로 한 사람의 마음을 살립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마음은 봉사하는 사람에게도 같은 치유를 줍니다. 전문가들은 노년기의 봉사활동이 우울감과 고립감 해소에 지대한 영향을 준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순간 나의 존재감도 되살아난다는 겁니다. 자존감이라는 건 다른 사람의 필요 안에서 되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처음부터 너무 큰 역할을 맡기보다 동네 도서관 책 정리, 경로당 말벗, 공원 청소, 어린이 독서 지도 등 작은 활동부터 시작해보세요. 그 작은 시작이 놀라운 삶의 전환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인도의 성자 마하트마 간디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세상에서 보고 싶은 변화가 되어라. 내가 변하지 않으면 내 삶도 변하지 않죠. 하지만 내가 누군가의 위로가 되는 순간 내 인생의 온도도 달라집니다. 혹시 지금 쓸쓸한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을 들고 누군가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 보세요. 그 손이 닿는 순간 당신도 모르게 자신의 가슴이 따뜻해지고 있다는 걸 느끼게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취미는 그저 시간을 보내는 수단이 아닙니다. 그림을 그리며 내 안의 감정을 꺼내고 악기를 연주하며 마음을 되살리고 흙을 만지며 삶의 뿌리를 다시 내리고 글을 쓰며 나 자신과 대화를 나누고 누군가에게 손을 내밀며 내 존재의 의미를 다시 찾는 것. 이 모두가 삶을 다시 사랑하게 만드는 작은 불씨가 됩니다. 여든을 넘긴 어느 철학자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나이 든다는 건 마음이 자라나는 과정이다. 몸은 늙어가지만 마음은 여전히 자라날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을 키워주는 것이 바로 취미라는 씨앗입니다. 지금 내 삶에 이렇다 할 취미 하나 없다는 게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늘 남을 챙기느라 정작 자신은 뒷전으로 밀어두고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괜찮습니다. 이제라도 내가 좋아하는 것, 내 마음이 반응하는 것 하나쯤 천천히 찾아가면 됩니다. 다섯 가지 모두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중 하나만이라도 마음속에 콕 하고 와닿았다면 그걸로도 충분한 시작입니다. 그림이든 글이든 흙이든 악기든 사람이든 내가 무언가에 다시 손을 뻗는 순간 내 안의 생명이 다시 꿈틀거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지루하고 공허하게 흘러가지 않도록 이 방송이 작은 불빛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 당신은 그 어떤 때보다 자신을 돌보아야 할 가장 소중한 시기에 있습니다. 부디 이제부터라도 당신 자신을 한번 꼭 껴안아 주세요. 당신은 그럴 자격이 충분한 사람입니다. 방송이 끝난 지금 당신 마음속에 작은 바람 하나가 일었다면 그건 이미 삶이 변하기 시작한 증거입니다. 오늘 방송이 당신에게 그런 바람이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음이 동하셨다면 댓글로 가장 끌리는 취미 하나만 적어주세요. 누군가는 그 댓글을 보고 용기를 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방송에서 당신의 새로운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꺼내보겠습니다. 당신의 삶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